안녕하세요. 놀먹즐행 장문혁입니다. 놀고 먹고 즐기고 싶은 형님입니다. 7월 계좌 드디어 공개하겠습니다. 7월 10일까지 배당금이 다 들어왔는데요. 미쳐버리겠습니다. 이게 너무 많이 들어왔습니다. 약 470만원 정도가 들어왔습니다. 감당이 안 될 정도로 들어왔는데 1월까지, 지금부터 1월부터 7월까지 배당을 다 합치면 한 2천만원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내년도 세금을 지금 걱정해야 될 그런 상황이 되었고요. 직장인들은 이제 의료보험이 조금 높아지고 2천만 원이 넘어가면은 이제 세금 33% 뭐 이런 얘기하고 또 구간에 따라서 또 높아지는 게 있는데, 직장 의료보험이 아니신 분들은 의료보험이 엄청 높아진대요. 그래서 절세하는 것도 이제 고민을 해야 될 상황이 되었다. 어쨌거나 이번 달에 7월 계좌는 미쳐버릴 정도로 많이 들어왔습니다. 제일 처음에 제가 5천만 원 정도로 시작했던 게 배당금을 가지고 다시 또 재투자를 하고 재투자를 한 게 지금은 한 6,500 정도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서 배당이 지금 한 470만 원 정도 들어왔으니까 이거 믿지 못할 상황인데 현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본인들 판단하에 해보시되 저는 이걸 올 연말까지는 최소한 배당으로 다시 또 배당주를 사는 그런 작업들을 할 겁니다. 그리고 내년부터는 이제 약간 원금에 대한 부담도 있어서 원금을 확보해 놓는 그런 방법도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현재까지 들어온 주식은 배당금은 엄청납니다. 워렌 버핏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내가 자고 있는 동안에도 소득이 들어오지 않는다면은 나는 평생 노동에서 해방될 수 없다. 또 하나 진짜 중요한 얘기인데 주식 하시는 분들은 이게 정말 중요한 얘기입니다. 10년을 투자하지 않을 거면 단 10분도 투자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만큼 장기 투자가 중요한 거고 장기 투자를 해야 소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린 자녀를 두신 분들은 자녀들 명의로 주식 통장을 개설하고 20년, 30년을 보고 한 달에 5만원, 10만원 정도 소액을 가지고 주식을 계속 사가는 것도 자녀들에게 엄청난 30년 후에는 엄청난 소득을 줄 겁니다. 이게 복리 계산기 다시 말씀드리지만 한번 계산해 보시면은 엄청난 소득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미국 주식에 대해서 겁을 내지 마시고요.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8월에 다시 뵙겠습니다. 7월 너무 부담스러워서 8월은 제가 아마 주식을 약간 정리하는 그런 작업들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8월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짜잔.